자, 이번에 십일 번. 사각형이 있어. 삼짜리 정사각형이 있고, 그 다음에 요렇게 틀어가지고 사짜리 정사각형을 만들어놨네. 이렇게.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삼짜리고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사짜리야. 여기 각을 세타라 할 때 사인 세타가 육분의 루트 십일이라네. 그때 요 길이랑 요 길이 구해가지고 곱하잖아. 자, 여기 세타야. 여기 구십 도고 얘도 구십 도고, 맞지? 그럼 이 친구는 얼만데? 얘랑 얘랑 해서 파이니까 얘랑 얘랑도 파이야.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지. 그래서 두 변과 사이각이고, 세타에 대해서 우리는 뭐만 알면 돼? 코사인 세타만 알면 되네. 사인이 육분의 루트 십일이라고. 육분의 루트 십일이야. 삼십육에서 십일 빼면 이십오, 얘는 오가 되겠네. 코사인 세타는 육분의 오. 자, 이 길이를 얘 어떻게 돼? 비지가 되고 얘 어떻게 돼? 비이가 되네. 자, 코사인 법칙. 비지의 제곱은 삼, 사잖아. 삼의 제곱, 사의 제곱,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 라고 일단 적을게. 다음 비이의 제곱은 마찬가지 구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데 얘는 코사인 얼마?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적게 되겠지. 그리고 이거 바꿔봐. 코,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은 파이에 의해서 안 바뀌고 세타인데 얘가 이 사분면각이니까 마이너스야, 맞지? 마이너스. 얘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는다고. 그러면 결국 정리를 하자면 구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고 얘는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고 이십오. 이 코사인 세타가 얼마라고? 어, 육분의 오라 했어. 이, 삼은 육. 그럼 사, 오, 이십 빼면 얘는 오. 제곱 한 개. 얘는 이십오. 얘가 얼마라고? 육분의 오잖아. 이, 삼은 육. 사, 오, 이십을 더해버렸네, 맞지? 그럼 얘는 사십오. 제곱 제곱 한 게 오랑 사십오니까 결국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사십오를 하래. 루트 오 곱하기 구, 오, 사십오. 삼 루트 오 되니까 삼, 오, 십오가 되겠네.